모나, 모나, 너한테 줄 게 있어.
페이몬이랑 여행자구나. 기운이 넘쳐 보이네. 나한테 뭘 주려고? 간단하고 돈을 빨리 벌 수 있는 의뢰면 더할 나위 없겠는데?
비슷해. 네 스승님이 너한테 준 과제야.
그런 건 전혀 원하지 않아. 아니, 아니다. 사람은 역시 진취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겠지? 분명 엄청 골치 아픈 물건일 거야. 내가 할망구를 잘 알거든.
어쨌든 일단 한번 봐볼래?
이 책은 딱히 특별한 구석은 없는 것 같은데? 아, 편지 몇 통이 떨어졌어.
화해의 편지인가?
세 통의 편지에 번호가 매겨져 있네? 어, 일단 첫 번째부터 뜯어볼까? 과제 내용이라면 남한테 못 보여줄 내용은 안 적혀 있겠지? 같이 보자.
오랜만이구나. 나는 다리가 갈수록 불편해지고 있어.
허! 시작부터 동정심 유발인가? 진정성이 부족해.
옛날에는 널 혼내려고 쫓아가면 너는 도망치면서 물원소 허영으로 내 주의를 분산시키곤 했지. 이제 네가 없으니 매일 흔들 의자에 누워 있어서 운동 부족이 되어버렸어.
할망구?
잡담은 여기까지 하마. 왕구, 나가 세계의 운명을 어떻게 점치는지 알고 싶으냐? 수메르로 가서 지하 왕국의 문을 찾거라. 그곳에서 두 번째 편지를 열도록 해.
흥! 할망구의 이론 체계가 한층 더 개선됐나 보네. 나한테 비기를 전수해줄 생각인가 봐. 이제 정말 나이가 들었구나.
너희 사제관계는 참 특이해. 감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싸우고, 학술 얘기를 하면 침울해지고. 그나저나 수메르에 있는 지하 왕국의 문이라는 건 설마...
왜 그래? 무슨 단서라도 있어?
네 스승이 말한 곳이 어딘지 알 것 같아.
잘됐다. 조사 시간을 아낄 수 있겠어. 그럼 가이드 비용에 숙식 비용까지 절약하는 셈이니 돈이 크게 굳었네. 더 기다릴 시간이 없어. 바로 출발하자.
방금 교통비 얘기는 안 하던데 설마...
맞아. 오래된 방법을 쓸 거야. 가자.
우와, 여름의 추억이 가득한 방법으로 오니까 기분이 상쾌한걸?
여기가 바로 지하 고대 국가 켄리아의 문인가? 분명 많은 비밀과 슬픔이 숨겨져 있겠지.
이제 두 번째 편지를 읽어보자.
어, 그러자. 두 번째 편지가 어딨더라? 아, 이거다.
수메르엔 이런 말이 있다. 경전을 읽는다고 도를 깨우치는 것은 아니다. 지혜의 샘물로 메마른 지혜를 적셔야 한다. 이 땅에는 불타는 기상이라는 현상이 있지. 하지만 불타는 기상은 진리를 향한 과도한 갈증으로 불타오르는 현상이니 진실을 갈망하는 기상이라고 부르는 게 본질에 더 적합할지도 몰라. 지하 고대 국가의 기록에 따르면 케니아의 몇몇 거대한 지하 거울 호수는 진실된 우주 별바다를 비춘다고 한다. 그건 물이 열어준 진실을 갈망하는 기상이 거짓된 하늘을 넘어 우주와 연결되었기 때문이지.
그런 거구나.
거짓된 하늘을 넘어야만 우주 성체의 인력과 영향을 관측할 수 있다. 그리고 세계 밖의 매개 변수를 확보해야만 비로소 세계의 운명을 계산할 수 있지. 자, 이제 과제를 내주마. 케니아의 문 앞에서 진실을 갈망하는 기상을 열어보거라.
뒤에는 할망구가 계산한 의식과 방법이 적혀 있어.
그러네. 난 이런 행성 궤적이나 룬 문자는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모나, 지금 바로 시도해볼 거야?
방금 할망구가 개발한 의식의 매개 변수를 빠르게 계산해봤는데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정말 가능할 것도 같아. 나 지금 좀 흥분돼. 의욕이 불타올라. 게다가 나중으로 미루면 또 하루치 숙박비가 나가잖아? 기다릴 게 뭐 있어. 바로 시작할래. 모든 항성을 통하는 사자여. 황도와 적도를 다스리는 나그네여. 그리고 천상에 빛나는 물이여. 공허의 동굴과 굽어진 길. 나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기스토스. 이곳에서 물로 균형을 맞추노니. 갈증을 풀 지혜와 진리를 찾아. 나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기스토스. 별들의 현현을 명하노라.
스, 성공했나? 으아! 갑자기 마물들이 잔뜩 나타났어!
완전히 성공하진 못한 것 같아. 아주 잠깐만 열렸는데 그 틈에 마물들이 진실을 갈망하는 기상을 넘어왔어. 아, 화나! 진짜 별하늘은 보지도 못했네. 너희가 내 화풀이 대상이 돼줘야겠어. 기상을 여는 의식은 실패했지만 할망구의 새 이론이 효과는 있네. 물과 수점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진 것 같아. 지금 한번 시험해볼까?
내 빚은 다 갚았어.
여기야. 하! 야! 하! 발밑을 조심해.
휴, 다 해치웠다.
할망구가 다 끝나면 세 번째 편지를 열어보라고 했었지? 그치만 성공을 못했는데 열어봐도 되려나?
나 이제 너희 사제의 사고방식을 이해하게 된 것 같아. 봐, 끝나면 열라고 했지. 꼭 성공하고 열라는 말은 안 했잖아? 열어봐도 될 것 같아.
하긴 어차피 할망구가 대단한 말을 써놓진 않았을 거야.
이 글을 보고 있다면 정말 시도해봤다는 거겠지? 설마 그걸 진짜 열어볼 줄이야?
할망구!
켄리아에는 무수한 별바다 호수가 존재해서 공간이 상대적으로 불안정해. 그래서 비물리적으로 하늘 장막을 관통하는 방법이 성공하기 쉽지. 게다가 그곳은 은밀하고 인적 드문 지하에 있어서 설사 실패하더라도 악영향이 널리 퍼지지 않을 거야. 내 제자이니 거짓된 하늘 바깥을 떠돌던 심연생물 정도는 잘 처리하리라 믿는다. 못 이겨도 도망은 치겠지. 넌 워낙 도망을 잘 치잖니. 아, 난 정말 천재라니까. 물을 쓰는 수잠술은 지혜에 대한 갈증을 풀어주는데 딱 어울려. 실제로도 수전반은 거짓된 하늘의 흔들림을 줄여주지. 앨리스가 뭘로 날 이겼는지 모르겠다니까.